안녕하세요. 저는 베이글코드에서 씨비에스 서버 팀장을 맡고 있는 이상민입니다. Backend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로서 게임 서버 개발과 인프라 운영을 담당하고 있으며 사내에 필요한 서비스의 개발 및 유지 보수를 책임지고 있습니다. 베이글코드는 세계를 무대로 빠르게 성장을 거듭하고 있는 글로벌 모바일 게임 기업이며 이천이십삼 년 매출은 천육십이억 원으로 최근 오 년 평균 육십 퍼센트 성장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성장에는 메가존 클라우드의 전폭적인 지원이 있었죠. 저희는 에이더블유에스를 중심으로 다양한 솔루션을 사용하여 비용 절감에 대한 니즈가 있었으며 개발과 관련된 다양한 서드 파티를 사용 중에 있는데요. 메가존 클라우드의 게임 그룹을 통해 에이더블유에스 서비스 비용 절감을 위한 monthly 미팅과 비용 리뷰를 통해 밀착 care를 받고 있으며 최근 Gen 에이아이에 대한 니즈가 있어 에이저의 OpenAI, 지더블유에스의 Duet 에이아이 등 다양한 에이아이 tool을 도입하는 부분에서도 메가존 클라우드 세일즈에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메가존 클라우드를 선택한 주요 이유는 타 엠에스피에 비해 더 적극적인 지원을 기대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베이글코드와 같이 빠르게 성장하는 기업에게는 단순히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 이상의 지속적인 관리와 개선을 도와줄 파트너가 필요했습니다. 또한 메가존 클라우드의 기업 안정성은 데이터 보안과 서비스 연속성 측면에서 매우 중요했습니다. 메가존 클라우드는 풍부한 경험과 기술력을 바탕으로 다양한 산업에서 성공 사례를 축적해 왔으며 이를 통해 높은 신뢰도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메가존 클라우드와 협력하면서 가장 만족스러웠던 점은 비용 최적화에 대해 함께 고민하고 개선점을 제안받을 수 있었던 부분입니다. 매월 클라우드 비용 리뷰를 통해 불필요한 비용을 함께 관리할 수 있었고 새로운 솔루션 도입 시 다양한 옵션을 비교해 최적의 솔루션을 선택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지원 덕분에 비용 절감과 생산성 향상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클라우드 비용 리뷰를 통해 비용 관리에 큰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합니다. 또한 신규 솔루션 도입 시 다양한 피오씨 기회를 제공하여 최적의 솔루션을 선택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줄 거라 생각하며 이러한 지원은 비용 절감, 효율성 향상, 혁신적인 기술 도입 등 베이글코드의 성장을 더욱 촉진시킬 수 있을 것이라 기대합니다.